안녕하세요. 리프티크 피부과 대표원장 원용현입니다. 네, 오늘 저희 병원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병원에 환자분들이 대기하는 로비 공간입니다. 최대한 번잡하지 않고 조금 여유로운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좀 꾸며봤는데요. 편안한 소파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 이런 소파와 테이블들은 다 수작업으로 커스터마이징 해갖고 제작을 한 거고요. 이쪽을 보시면은 저희 서비스 테이블장, 좀 물이라든지 차 같은 걸 좀 드실 수 있게 이런 공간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환자분들이 처음에 오시면은 이쪽에서 이제 접수를 진행하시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쪽은 저희 환자분들이 상담을 받으시는 곳들, 총 세 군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두 군데는 이제 일반 상담실, 그리고 첫 번째는 좀 VIP 분들이 오셨을 때 좀 편안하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공간을 좀 꾸며봤습니다. 대기 공간을 소파로 꾸며놔서 이쪽에서 상담도 받으시고 이쪽에서 좀 대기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그런 VIP 상담실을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료방도 한번 구경을 해보실까요? 네, 저 따라오시죠. 첫 번째 진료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사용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미래의 봉직 선생님을 위한 진료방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여기가 바로 두 번째 봉직 선생님을 위한 진료방입니다. 아까보다는 크기가 좀 작죠. 하지만 뒤쪽으로 도산대로가 보이는 좋은 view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래 봉직 선생님들이 만족해 하실 만한 진료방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모니터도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나중에 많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죠. <laughs> 제 진료방이 가장 크고요. 도산대로가 뻥 뚫려 있는 그런 view를 보여주고 있고, 상담 후에 이제 시술을 하게 되는데 저희 시술방들은 모두 다 독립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보통 이제 모공 치료나 피부결을 치료하는 이제 skin booster room입니다. 이제 포텐자 장비가 있고 옆에는 더마샤인이라고 해서 스킨 부스터를 주입하는 그런 주입기가 있습니다. 네, 이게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리프팅 룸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울세라와 온다 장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레이저 방인데요. 이 레이저 방에는 우리가 피코플러스라고 하는 pico 레이저와 그리고 혈관이나 홍조를 치료할 수 있는 GV 레이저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방이 또 있는데요. 이쪽을 한번 보시죠. 네. 여기서는 일반적인 색소 치료를 할 수 있는 이제 헐리우드 스펙트라 토닝 레이저, 그리고 점이나 이제 검버섯 같은 걸 제거할 수 있는 CO2 레이저가 있고요. 이쪽에는 제모도 할 수 있고 색소도 할 수 있는 클라리티 레이저가 있습니다. 억대에 가까운 이제 고가의 레이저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는 시술을 하면서 환자분들이 대기할 수 있는 중간 대기 공간들이 있습니다. 네, 마지막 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에서는 우리가 이제 필러라든지 수면 시술, 통증에 대해서 겁이 좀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수면 시술방을 준비를 했습니다. 편안하게 수면 시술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꾸며봤고요. 여기는 안전하게 좀 수면을 하실 수 있도록 산소통이라든지 이런 안전장비들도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수면 시술하고 나서 안전하게 회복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자, 여기 자크를 열면은 낙상하지 말라고 해서 이렇게 가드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가드를 올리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이쪽에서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들도 전부 이제 1인 관리실로 꾸며져 있어서 조금 더 이제 프라이빗하고 이제 조용하게 자기 공간에서 시술을 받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쪽까지가 다 1인 관리실이고요. 관리가 끝나고 나서 이제 가시는 곳은 파우더 룸입니다. 파우더 룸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희만의 이제 구분 벽인데요. 이게 하나하나 다 수작업으로 이제 붙인 그런 벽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있고 저쪽 로비에도 있고 저 리프티크의 특징을 나타내는 그런 구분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세면대가 이제 all 대리석이라는 거, 그리고 이 마크는 제가 정말 공을 들여서 제가 이제 개발한 마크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제가 좋아하는 리프티크만의 마크를 다 부착을 했습니다. 휴지통이 보통 철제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다 대리석으로 조금 꾸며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헤어드라이기도 모두 다이슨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포토룸인데요. 저희는 그냥 진료를 할 때 얼굴만 보고 진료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임상사진을 찍고 사진을 토대로 정확하게 진료를 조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두 대의 임상 촬영기가 있는데요. 이 왼쪽 거는 마쿠비라고 해서 2D 사진, 오른쪽은 EVM이라고 해서 3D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임상 사진 촬영기입니다. 저희 병원은 그냥 단순히 상담실장을 통해서 상담을 하는 게 아니라 제 진료방으로 와서 임상사진을 가지고 먼저 제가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어떤 시술을 할지 대략적으로 정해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상담실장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과 전문의와 1대1 상담을 하셔서 조금 더 안전하고 그리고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게 저희 병원의 특징입니다.